앞에 보이는 게 가지입니다. 가지 순치기는 네, 특별한 게 없고요. 네, 밑에 나와 있는 네, 이파리만 그런대로 따주면은 돼요. 가지는 네, 가지가 많이 뻗죠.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네, 곁가지를 네, 살리고요. 그 다음에 아주 밑에 있는 밑에 있는 이파리만, 그리고 네, 아주 작은 곁순만 따주면은 네, 됩니다. 곁가지를 많이 따버리면은 가지가 어떻게 되느냐? 네, 가지가 물론 가지 나무가 네, 커지면서 네, 가지가 네, 순식간에 그냥 커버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네, 상품 가치가 네, 작아지지요. 그러니까 가지는 가지 나름대로 네, 작은 가지를 상품화 시키기 위해서 네, 곁가지를 제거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피로회복에도 좋고요. 특히 남자들의 이 전립선 건강에 매우 좋다고 하니까요. 네, 가지 많이 드세요.